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스케가 만든 매해팀의 일원 중 한 명인 호즈키 스이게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이게츠는 안개마을 출신의 닌자로 백발의 장난기 가득한 소년미를 가진 매력있는 캐릭으로 무뚝뚝하고 감정의 동요가 없는 사스케에 비교하면 정반대의 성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장난기가 가끔 도를 넘어 듣는 입장에서는 도발하는 듯하게 느끼기 충분할 수 있어 사서 적을 만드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사스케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카린에게 항상 옆에서 깐족대면서 그녀의 심기를 툭툭 건드는 모습도 보여줬고, 자신의 대선배라 할 수 있는 키사메를 앞에 두고 맛있는 상어 지느러미를 맛보게 해주겠다며 대놓고 막말하는 모습은 그가 전형적인 노빠꾸 성격이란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밉지 않은 악동이랄까? 스이게츠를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보지 못했네요. 자, 그럼 스이게츠가 왜 사스케의 일행이 되었는지부터 해서 그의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스이게츠는 오로치마루의 실험실에 잡혀있는 실험체 중 한 명으로 사스케가 오로치마루를 처치하고 처음으로 구해진 존재입니다. 사스케는 스이게츠를 구해주고 그에게 자신과 함께 가자고 제안했지만 스이게츠는 사스케의 머리에 손가락을 겨누고 지금 널 죽이지 않고 살려준 것으로 빚은 갚았다는 뻔뻔한 말을 하고 사스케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스이게츠의 입장에선 오랜 시간 동안 오로치마루의 실험체로 갇혀 지낸 입장이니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시 사스케의 앞에 나타나 자신의 대선배인 모모치 자부자의 수절포정을 찾게 해준다면 너의 팀에 들어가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사스케는 자부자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스이게츠를 데려갔지만 도적단 두목 출신의 정치인 타이코쿠 텐젠이라는 사람이 이미 수절포정을 가져간 뒤였습니다. 사스케와 스이게츠는 수절포정이 타이코쿠 텐젠이라는 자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그가 살고 있는 성에 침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스케는 갑자기 스이게츠에게 사람을 죽이지 않고 누가 먼저 수절포정을 차지하는지에 대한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사실 이건 사스케가 스이게츠의 실력을 보기 위해 그가 내린 시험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지만 지금은 그 사실을 모르는 스이게츠는 그 내기를 받아들여 홀로 단신으로 텐젠이 있는 성에 침입했고 수많은 병사들을 하나둘씩 전부 쓰러뜨려 텐젠이 있는 곳까지 간단히 도착했습니다. 텐젠을 지키는 호위 중 한 명이 수절포정을 들고 있었고 스이게츠는 그에게 수절포정을 간단히 빼앗아 성을 무너뜨리고는 사스케와 함께 그곳을 빠져나왔고 사스케의 팀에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스케는 스이게츠를 팀에 합류시키자마자 바로 카린과 주고까지 팀에 넣었고 소대명을 뱀이라 짓고 뱀의 팀의 목표가 이타치란 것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스이게츠의 개인적인 목표는 이타치보다는 그의 파트너인 호시가키 키사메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그가 들고 있는 대도 사메하다였습니다. 스이게츠는 이미 수절포정을 얻었음에도 사메하다를 또 욕심을 내는 것인데 사실 스이게츠의 꿈은 닌자도 칠인방을 부활시켜 그들의 리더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인방은 일곱 명이 모이면 나라 하나를 함락시키는 것이 가능할 정도의 강함을 지닌 존재들로 이미 죽어 고인이 된 스이게츠의 형 호즈키 만게츠 또한 닌자도 칠인방 중 한 명입니다.
스이게츠의 형인 호즈키 만게츠는 일곱 개의 모든 닌자도를 다루는 천재였고, 스이게츠는 어린 시절부터 그런 형과 닌자도 칠인방을 동경해 닌자도 칠인방의 리더가 되는 꿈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스이게츠는 자신의 목표인 사메하다가 사스케의 목표인 우치하 이타치의 파트너 호시가키 키사메가 가지고 있기에 사스케가 하는 일에 적극 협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위해 팀 활동을 하는 만큼 팀의 신뢰는 그다지 높진 않았습니다. 카린은 사스케를 좋아하는 입장이고 주고는 키미마로의 의지이자 자신의 폭주를 제어할 수 있는 사스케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기에 문제없었지만 스이게츠는 언제든지 자신의 목적을 위해 배신하거나 목적을 달성하면 팀에서 빠질 존재이기에 양날의 검이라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스이게츠는 매사에 진지하지 못하고 장난스러운 성격을 보였지만 의리가 없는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스이게츠는 점점 팀에 동화되고 있었습니다. 사스케는 이타치를 죽이는 목적을 달성했지만 이타치의 진실을 알게 되어 나뭇잎 마을을 향한 증오로 뱀의 이름을 버리고 매의 팀으로 개명하고 아카츠키에 들어가 팔미의 인질역인 킬러비를 포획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하지만 킬러비는 그들의 생각보다 너무 강했고 매의 팀 전원이 달라붙어도 킬러비 한 사람에게 전멸 위기까지 갔었습니다. 비가 부분 미수화를 하고 사스케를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갔을 때 이미 카린은 차크라가 바닥이나 치료가 불가능한 상황이었고 주고는 자신의 힘을 사스케를 살리는 데 쓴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킬러비는 완전한 미수화를 펼쳐 매의 팀을 전멸시키려 할 때 스이게츠는 자신이 막을 테니 도망치라고 팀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결과 스이게츠는 팔미의 미속을 정통으로 맞아 죽음 직전까지 가게 되는 위기를 맞았습니다. 스이게츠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매의 팀을 소중한 동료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막 동료애가 생긴 스이게츠는 아쉽게도 오카게 회담 때 사스케의 증오가 극에 다다르면서 잊혀진 존재가 되고 맙니다. 단조를 처형하기 위해 오카게 회담에 난입한 매해팀은 킬러비가 매해팀에게 납치당한 사실로 분노한 라이카게 A와 전투를 벌였는데 사스케는 위험에 빠진 스이게츠와 주고를 구해주기는커녕 신경도 쓰지 않고 기둥을 부수고 천정을 무너뜨려 자신과 자신의 포션만 들고 그 자리를 벗어나 버려진 스이게츠와 주고는 철의 나라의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사 차 닌자 대전으로 인해 느슨해진 경비로 스이게츠와 주고는 무사히 탈출했고 그들은 자신들을 버렸음에도 사스케를 찾으려 했고 그를 찾기 위해 오로치마루의 아지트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갑자기 뜬금없이 주고가 폭주했고 주고가 날린 주먹을 피한 스이게츠는 주고를 제압했는데 주고가 주먹을 날린 곳은 오로치마루의 비밀의 방이었고 스이게츠는 거기서 매우 중요한 자료를 찾았는데 그 자료는 지금 일어난 전쟁도 좌우할 수 있는 엄청난 자료였고 그는 그것을 챙겨 빨리 사스케를 찾아 사스케에게 그 자료를 전해주고자 했습니다. 이타치와 사스케가 힘을 합쳐 카부토를 막았을 때 스이게츠는 때마침 사스케가 있는 곳으로 왔고 그에게 자신이 찾은 자료를 건네주었습니다. 사스케는 스이게츠가 준 자료를 보고는 오로치마루를 부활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자료는 시기봉진의 봉인해제와 역대 호카게를 예토전생시킬 수 있는 것에 대한 자료였습니다. 오로치마루는 시기봉진으로 봉인된 자신의 양팔을 되찾기 위해 연구했던 것이었고 초대부터 사 대 호카게까지 전부 시기봉진에 봉인된 상태이다 보니 덤으로 역대 호카게의 시기봉진의 봉인을 해제 후 예토전생까지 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스이게츠는 이것을 이용해 닌자 세계를 흔들고 싶어했지만 사스케는 마을에 이용당했던 자신의 형이 왜 마을을 사랑하고 우치하 일족임을 자랑스러워했는지에 대한 의문으로 모든 것을 아는 자들을 불러 진실을 듣기 위해 오로치마루를 부활시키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사스케는 오로치마루를 부활시키고 역대 호카게를 예토전생시킨 후 센주와 우치와의 역사를 듣게 되었고, 사스케는 이타치가 지키려 했던 것을 무한 츠쿠요미로 인해 무로 돌리지 않기 위해 전장에 참여해 마다라를 저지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즉 스이게츠가 찾은 자료로 인해 오로치마루가 부활하고 역대 호카게를 예토전생시켜 전쟁의 판도를 바꾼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물론 스이게츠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아니었습니다. 스이게츠는 이대로 전장에 참여하면 무사하지 못할 거란 생각에 몰래 도망치려 했지만 나뭇잎 마을의 감옥에서 탈출한 카린에게 잡혀 사스케를 향한 분노를 죄없는 스이게츠가 온몸으로 받게 되었고, 붙잡힌 그는 억지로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스이게츠는 안개마을의 호즈키 일족의 일원으로 그와 같은 일족 사람 중엔 스이게츠의 친형이자 전 닌자도 칠인방 중 귀신 자부자의 재림이라 불린 호즈키 만게츠가 있고, 이대 미즈카게 호즈키 겐게츠 또한 스이게츠의 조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호즈키 일족은 안개마을 내에서 특히 수둔에 특화된 일족이면서 수화의 술이라는 몸을 액체화시키는 비전인술을 가진 일족입니다. 인을 맺지 않아도 자유자재로 몸을 물처럼 만들어 상대의 검이나 주먹 등 물리적인 공격을 무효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손가락 끝에 물방울을 맺히게 한 후 총알처럼 발사시키는 물대포의 술이라는 상대를 암살시키는데 매우 유용한 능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들은 모두 호즈키 일족만의 능력으로 오로치마루가 호즈키 일족의 육체 변화 능력에 흥미를 느껴 그 능력을 조사하기 위해 스이게츠를 잡아 실험했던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수둔을 이용한 방어적인 능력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팔미의 인주력인 킬러비가 미수화를 펼쳤을 때 호수의 물을 이용해 자신의 몸을 거대한 슬라임처럼 만들어 그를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미수옥의 정통으로 맞아 나가 떨어졌지만 오히려 미수옥을 정통으로 맞고 살아남았다는 점에서 방어력 하나만큼은 매우 뛰어나다는 걸 보여줍니다. 즉 스이게츠에게 있어 물은 힘의 원천이며 물이 있는 곳은 스이게츠의 홈그라운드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이 없는 곳에서 싸울 땐 다량의 수분을 필요로 하기에 전투 중이나 일상 때 물을 자주 마시면서 수분을 보충해야 하는 불편함이 존재하면서 그가 사용하는 모든 능력들은 내둔에 매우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카게 회담에 난입해 라이카게 일행과 전투 시 스이게츠는 라이카게 A의 오른팔인 다루이와 전투를 펼쳤는데, 다루이는 수둔과 내둔을 합친 람둔의 혈기한계를 지닌 존재입니다. 다루이가 스이게츠에게 내둔이 담긴 검을 날리자 스이게츠는 액체화가 불가능해짐을 넘어 전투불능 상태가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스이게츠는 사스케와 비슷한 나이로 전투적인 부분을 따지자면 또래에 비하면 충분히 강한 축에 속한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사스케를 찾기 위해 오로치마루의 아지트에서 폭주한 주고를 단 한 방에 제압한 모습만 봐도 매 팀에서 받는 취급과는 달리 팀 내에서도 크게 약하지 않는 포지션이란 것을 보여줍니다. 단지 그동안 스이게츠가 상대하기엔 과한 상대를 만났을 뿐 사스케가 이타치와 싸울 때 스이게츠는 사메하다를 가지고 있는 키사메와 싸웠는데 키사메는 사실 카게급의 존재입니다. 겨우 열일곱 살의 소년이 이기긴 힘든 존재이지요. 그리고 키사메와 싸운 후 다음 스이게츠의 상대는 팔미의 인주력인 킬러 비였습니다. 그리고 킬러 비와의 전투에서 생긴 부상이 낫자마자 오카게 회담에서 그가 상대한 존재는 라이카게 A의 오른팔인 다루이였습니다. 다루이는 다음 때 라이카게가 되는 인물입니다. 이처럼 스이게츠가 이기는 게 더 이상하다 할 정도로 강한 존재들과만 전투를 펼쳤었기에 큰 활약을 못한 것입니다. 거기에 스이게츠가 사용하는 능력들은 매우 신선하면서 독특하고 공수에 유용한 능력이지만 수둔밖에 사용하지 못한 그는 혈계 한 개와 두 가지 이상의 속성을 가진 닌자들이 지천에 깔린 세계관에서 그닥 좋은 대우를 받지 못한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